높이 53m, 너비 67m, 폭 9m, 18층 아파트 한 동을 가로로 넷, 세로로 셋, 총 12개를 이어붙입니다. 그럼 부피 2억 4천만 리터의 거대한 구조물이 탄생하죠. 이것이 인간이 신에 도전하여 바다에 띄운 괴물 타이타닉의 크기입니다. 하지만 단 2시간 40분, 타이타닉이 첫 항해에서 빙산과 충돌해 바다 밑으로 완전히 사라지는 데 걸린 시간입니다.
빙산과 정통으로 충돌해서 거대한 구멍이라도 뚫렸나 보죠?
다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것은 틀렸습니다. 1985년 해양학자 로버트 밸러드가 심해 3,800m 아래에서 두 동강난 타이타닉 선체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충격적 사실을 발견해요. 타이타닉엔 어떠한 큰 구멍도 없었어요. 90m 길이에 걸쳐 칼에 베인 듯한 6개의 가늘고 긴 상처들만 나 있었죠. 총 손상 면적은 다 합쳐도 고작 1.2제곱미터.
겨우 그 정도 상처에 그 큰 배가 침몰할 수 있는 거예요?
사실 타이타닉이 침몰한 건 수십 년간 미스터리였습니다. 타이타닉은 당대 최고의 강철을 사용해 선체 바닥을 마치 세포처럼 16개의 방수 격벽으로 봉인했어요. 4개 격벽이 침수되는 최악의 사고에도 배는 떠있도록 설계되었죠. 사용된 강철은 대략 5만 톤, 롯데월드 타워의 뼈대를 이룬 철골의 무게와 같습니다. 전문가들은 타이타닉이 절대로 가라앉지 않는 불침선이라 믿었어요.
그럼 타이타닉은 왜 침몰한 거예요?
인양한 타이타닉의 선체 조각을 전 세계 야금학자들이 분석하고 충격적 결과를 발견합니다. 당시 강철의 황 함량이 비정상적으로 높았던 거예요. 그리고 당시 과학자들은 모르던 사실이 있었는데 바로 연성, 취성, 전이 현상입니다. 따뜻한 상온에서 엿은 부러지지 않고 휘어집니다. 하지만 냉동실에 얼린 뒤 바닥에 던지면 산산조각 나죠. 금속도 비슷합니다. 따뜻할 땐 원자들이 활발하게 춤을 춰 외부 충격에 유연하게 자리를 바꿔 대처합니다. 이것이 연성이에요. 하지만 차가울 땐 꽁꽁 얼어붙어 외부 충격에 옆 원자와의 연결을 끊어버리죠. 이것이 취성입니다. 강철이 연성에서 취성으로 돌변하는 온도를 전이 온도라고 해요. 문제는 황이었어요. 황은 이 전이 온도를 위험할 정도로 높여버립니다. 영하 2도의 바닷물이 황을 품은 괴물의 강철엿을 꽁꽁 언 유리로 만들어버린 것이죠. 놀랍게도 수많은 시뮬레이션은 만약 타이타닉이 빙산에 정면으로 충돌했다면 침몰하지 않았다는 결과를 내놨습니다. 하지만 선장은 피해를 줄이기 위해 뱃머리를 돌렸고 배 옆에 길고 가느다란 상처를 만들었습니다. 유리가 깨지듯 강철이 터져나갔고 불침선이라 불리던 괴물은 침몰하게 된 것이죠. 결국 타이타닉을 침몰시킨 것은 거대한 빙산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다고 믿었던 자만심, 그 안에 숨어있던 보이지 않는 균열이었던 것이죠.